허세는 한국이 최고? 차량 화재가 발생해도 BMW 자동차 판매량이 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하지만 통계로 살펴보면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나타났다. 칠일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 칠월 BMW 자동차 등록대수는 삼천구백오십구 대를 기록했다. 삼월 칠천오십이 대과 비교하면 판매량이 상당히 감소한 것이다. 이는 연초 월 판매량 오천사백칠 대과 비교해도 상당히 낮은 수치다. 또 화재가 가장 많이 발생한 것으로 알려진 차량도 마찬가지다. 문제의 차량인 비엠더블유 오백이십 디는 지난달 오백이십삼 대가 팔렸다. 삼월 천육백십 대 판매량은 물론 일월 팔백오십 대 판매량보다 상당히 낮은 수준이다. 결국 한국 소비자가 화재에도 불구하고 BMW 차량을 대거 구입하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닌 셈이다.